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여러분 식사는 하셨나요? 왜요? 왜 새벽 4시에 일어났어요?
여기 일찍 올라오고.
아, 이게 선착순이에요?
아, 줄 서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고생했다.
좀 늦게 오게 해주지 참.
고생했네.
지금 나 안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쳐다본다. <laughs>
맞아, 이제 아, 예난 형 머리가 또 특이해요.
네, 아침에도 다시 그거 뭐죠? 초코?
초코?
초코로 다시.
초크로, 초크로.
아, 초코 다시 했습니다.
토크
초크.
초크로. 멋있어요.
아이, 고마워요.
멋있어요.
잘 때 조심히 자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앵무새 같아요.
네.
잘 때 왜 조심해야 돼요?
이마에 색이 묻을 것 같거든요.
아니에요. 이미 다 말했어요.
아, 그래?
네.
<laughs>
아직 뭘 헤어에 대해 뭐 모르는 거 많구만.
네. 아, 네. 네.
좀 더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예난이 형 말했는데 그 매일매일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
네.
그렇죠.
머리색. 그 오늘의 기분을 표현한 거래요. 그래서 오늘은 파란색 색인데
와.
자,
살짝 피곤한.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인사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펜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네.
오늘 미니 팬미팅의 MC를 맡게 된 투석의 홍석
우석입니다.
크로스.
반가워요.
투석 투석.
예.
Yeah, come on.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미니 8집 지니어스로 돌아왔고요.
뺏겼어.
오랜만에 유니버스랑 활동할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우리 유니버스는 어떠셨어요?
어허. 기대되셨나요? 아,
네, 아유, 뻔한 대답이었네요.
좋았어요.
네. 저도 정말 기대가 됐습니다.
네, 기대가 됐죠?
네.
그리고 우리 유니들 아침부터 일찍 나와서 오래 기다리실 것 같아서 음료 준비했는데 이건 아까 얘기했으니까
레몬 티.
슥. 자, <clears throat> 아, 이건 안 물어봤으니까 물어볼게요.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상큼해요? 비타민 충전된 느낌인가요?
저기 좀 성의 있게 읽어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상큼한가요?
네.
비타민이 좀 충전됐나요, 여러분? 아, 못 받았어요?
아, 못 받은 분들도 계시는구나.
왜 안 줬어요?
아, 네.
왜 안 줬어요? 시간이 없었대.
시간이 없어서요?
죄송합니다.
조금 이따 드리겠습니다.
네, 가실 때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네.
뭐야?
자, 진호 씨, 영원 씨, 우리가 자그마치 6개월 만에 활동이에요.
네.
어떤가요?
맞습니다. 6개월 만에 활동이라니까 일단 저희 몰랐잖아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6개월이나 지난지 몰랐는데 이제 방송 하려니까 또 막상 떨리더라고요.
그렇죠.
오랜만에 이제 음악 방송하고 그 느낌이 항상 1년에 막 두세 번 막 많으면 그렇게 하니까 되게 당연했는데 이번엔 조금 더 소중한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런 시간들이.
와우.
네.
여원 씨는 어떠세요?
저는 되게 너무 기다려 왔었어가지고 지금 활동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되게 행복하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딱 눈빛만 봐도 행복해 보여요.
행복해 보이죠?
네, 행복해 보입니다.
<laughs>
자, 저 신원 씨, 신원 씨.
자, 행복, 행복.